안녕하세요. 유튜브 기자단 백녹담 이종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입생 OT 영상인데 녹음된 게 다 날라가서 더빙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신입생들을 만나기 위해서 선배님들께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죠. 행사장 이쪽이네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바닥이 아주 미끄러웠어요.
컴퓨터공학부 화이팅! 연기예술!
그 외에도 여러 학부들이 있었지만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다같이 화이팅 외치는 건 생략했습니다. 행사장 안에는 부모님들도 많이 계셨는데요. 저희 부모님이 생각나네요. 저도 신입생 때 오셨었는데. 예술대학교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분위기가 장난 아니죠? 여기 교수님들은 유명하신 분들께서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신기했어요. 따봉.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된 학부인데 신입생들도 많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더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신입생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인데 제 건 없나요? 없나 봅니다. 자, 다음은 관광학부 OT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 신입생들도 많았지만 선배님들도 많이 나와 계셔서 선배들이 후배들을 얼마나 아끼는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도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신입생 입장에서 OT를 들어보겠다 이런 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신입생 같나요? 이번 기회에 한번 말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석대 유튜브 화이팅! 우리 옆에 기자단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긴장했지만 긴장하지 않은 것처럼 할 수 있었습니다. 자연스럽죠? 오케이, 이건 알겠네요.
선배와의 만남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신입생들과 선배들이 직접 대화를 하면서 시간표도 봐주고 편입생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봐주고 홍보대사 이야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직접 물어보는 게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비도 오는데 정말 고생했고 앞으로 학교생활 정말 재밌고 좋은 추억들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OT 어땠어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사회생활을 잘하는 제가 신입생을 만났어요. 학교 다니면서 꼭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동아리 활동, MT. MT 한번 재밌게 하라고 제가 꼭 건의 한번 해줄게요. 네.
저요? 저 CCM.
다른 활동, 축제가 많으니까 누구 보고 싶어요? 축제에서 제가 건의해볼게요.
총장님, 세븐틴 좀 불러주세요.
MT는 24학번 화이팅! 24학번 화이팅! 항공서비스 화이팅!
24학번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24학번 화이팅! 컴공 화이팅!
자, 지금부터 꿀팁 갑니다. 좋죠. 500원 내고 가면은 정말 싸죠. 근데 티켓을 미리 안 뽑아 놓으면은 내가 가고 싶은 시간에 못 갈 수도 있어요. 미리 여러 장 뽑아 놓으세요. 이 버스 정류장은 위아래가 있는데 이 14번 이런 버스는 아래에서 기다리면 절대 탈 수가 없어요. 진짜예요. 문 닫을걸요 곧. 왜 안 닫? 닫았네요. 위에서 줄을 서야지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뭐 하는 걸까요? 죄송합니다. 비가 많이 왔다고 찡찡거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궁금하거나 학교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얻고 싶다, 저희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재밌고 유용한 영상들 많이 찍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꼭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이제 운영을 하면서 애칭을 BU 그 다음에 유튜브를 합쳐서 뷰튜브라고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선배님들과 신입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밥이라도 꼭 사드리고 싶었지만
자, 이거는 제이름인데 조심히 가시고 꾸준한 사랑 하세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웃으면서 인터뷰 응해주셔서 저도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